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이번 질문의 아, <laughs> 참.
예.
이 질문 주신 분이 음, 듣자 하니 콧구멍이 크면 재물이 줄줄 나간다는 말이 있던데 실제로 재물이 줄줄 나가는 관상이 따로 있지 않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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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예.
그런 관상은 어떤 관상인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네요.
재물이 줄줄 나가는 관상, 재물이 있는 관상, 이제 그 어떤 관상인가요? 콧구멍이 크면 재물이 줄줄 나간다. 우리는 이제 신의 관상을 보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신령님이 실리면 이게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은 돈이 있겠다 없겠다 이제 약간 보는 관점이 틀려요. 이렇게 봤을 적에. 하지만 관상을 봤을 적에 이제 얼굴이 대부분 보면 콧구멍이 왜 이 하늘을 보고 있는 코, 콧구멍이 한 이게, 이게 오목하게 마늘코처럼 이렇게 돼 있는 코들이 재물이 이제 잘 안 빠져나간다. 콧날에 힘이 있어야 된다. 내, 내지는 뭐 코가 매부리 코면 안 된다. 굴곡이 있다. 또 콧구멍이 하늘 쳐다보고 왜 비 오면 왜 비가 들어가는 콧구멍이 있잖아.
들창코요?
어, 그런 코. 코에 살집이 많이 없으면 재물이 없다. 어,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얼굴이 왜 밥그릇 있잖아. 밥그릇을 갖다가 이게 밥그릇이 요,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네네.
어, 요렇게 안 생기고 얼굴형이 냄비를 얼굴형이 딱 뒤로 뒤집어진 것처럼 생긴 얼굴이 있거든. 냄비 뚜껑처럼.
그 사각진 얼굴이네요, 그러면.
음, 사각진 얼굴이 아니지. 우리가 보면 관상이 뒤집어졌다 하거든. 그런 형이 이제 왜 얼굴형이 딱 이게 딱 뒤집어진 형이 있다고.
음,
어, 그런 형들이 이제 우리가 재물이 밖으로 샌다고 이야기를 하고, 피부가 얼굴 피부가 아주 얇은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은 재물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지. 이야기를 하지만은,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그런 사람들이 다 못 사는 건 아니거든요. 뭐 콧구멍 여, 여, 여부터 뭐 위에 샌다고 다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코 잘생기고 못 사는 사람도 천지라. 손님 점사를 보다 보면은, 제가 손님 작게 본 게 아니잖아요.
네.
보다 보면은 정말 얼굴이 보면 복실복실복실하게 생겨가지고 보면 부잣집 사모님처럼 생기고 정말 아저씨들 틀 좋은 사람이 있거든요. 진짜 무슨 회장님처럼 생겨도 겉을 보고 점사를 볼 수 없는 게 와가지고 아 정말 진짜 야 얼굴 진짜 얼굴 부잣집 만메린이처럼 생겼다 하더라도 점사를 안에 내용을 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는 사람 많아요.
음,
진짜 복실복실복실하게 이제 복 많게 생겨도. 그래서 관상이 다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콧구멍이 뭐 여, 여 붙어 있는 여, 뭐 구멍이 여기 여기 뚫려 있다고 해서 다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점사를 봤을 때는 그렇더라고요. 그게.
흔히 이제 코가 약간 주먹같이 생긴 복코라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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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이제 코들은 이제 돈이 재물이 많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것도 그럼 틀린 얘기인가요?
어, 어, 예. 이제 관상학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아무리 관상이 자기 관상이 좋아도 또 관상이 아무리 콧구멍이 이어 붙어가지고 비가 오면은 뭐 여기 뭐 콧물이 열로 흘러도 도연보살 점사를 봐보니까 자기 관상이 좋아도 자기가 안 닦으면은 재물이 새고, 관상이 안 좋아도 조상 원력이 좋으면은 잘 살더라 이 말입니다. 왜 그렇잖아. 코 잘생기고 인상 좋아도 재물 없는 사람 많아요. 그 사람들 왜 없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땐 그렇더라 이 말입니다. 정말 뭐 진짜 누구 말대로 남들은 그 안에 내용을 모르잖아. 남들은 다 부자인 줄 아는데 내, 정말 진짜 돈 없어가지고 진짜 뭐 내일 당장 뭐 월세도 못 내는 사람도 많아요. 그 제가 그랬잖아. 코 잘생긴 사람은 못 사는 사람 왜 못 사냐 물어보잖아요. 왜냐면은 물어보는 이유가 그런 사람도 관상학적으로 보면은 말 관상이 좋은데 코가 그렇게 이제 재물이 있어야 되는데 왜 없겠냐고요. 그래서 자기가 정말로 왜 사람이 위기의 순간이 있잖아요. 뭐 벌어서 한 방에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관상이 다는 아니더라 이 말입니다. 아무리 얼굴 껍데기가 얇아도 잘 사는 사람은 잘 살더라 이 말입니다. 관상이 뭐 돈이 줄줄줄줄 새는 관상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관상학적으로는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더라. 닦으면 잘 살더라. 기도하고 어, 조상 원력이 좋고 정말 기도를 많이 하니까 공덕을 많이 쌓으니까 잘 살더라 이 말입니다.
음.
음, 음, 음,
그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뭐 어, 남녀 사이에서 어, 우리가 보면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성상 있잖아요.
음, 예, 예, 음, 음,
얼굴상. 그런 상이랑 실제 보면 뭐 이제 복이 있는 여성상은 상당히 거리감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 보통 보면 남자들이 좋아하는 미인상은 이제 무속적으로 보면 복이 없다, 팔자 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그거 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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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가 보는 여성상이 팔자가 세다고 표현을 하는 거는요, 남자가 보는 여성상이 팔자가 센 게 아니고 남자들은 예쁜 여자를 좋아하잖아.
그쵸?
그죠?
예.
여자는 꽃이잖아.
음,
그럼 나비가 많이 날라들겠어요? 안 날라들겠어요?
많이 오죠.
본인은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도 그럼 남자들이 그 꽃을 꺾겠어요? 안 꺾겠어요?
그 꽂겠죠? 꼬시려고.
그지?
네.
유혹을 많이 하겠죠.
음, 네.
지는 안 꺾이고 싶어도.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꺾일 확률이 많으니까. 어, 그러니까 팔자가 센 게 아니고 그렇게 이성의 유혹이 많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그렇게 될 확률이 많다는 거지.
음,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순탄치가 않다는 얘기네요.
순탄치 않을 확률이 많은 거지. 왜?
그렇죠, 그렇죠.
나비가 많이 날아다니니까 예쁘니까 남자들이 자기는 그렇게 바로 살고 싶어도 아, 남자들이 가만히 안 놔두는데 자꾸 그렇게 만들잖아요. 환경이란 것이 사람을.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될 확률이 많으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뿐이지. 또 그렇다고 해서 예쁜 여자들이 다 팔짝 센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그냥 살다 보면 어, 사람을 만날 때 어른들이 이런 말 좀 자주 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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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참 팔자 세게 생겼다.
음. 음.
그 말은 또 이제 어떤 말인지.
팔자가 세게 생겼다.
네.
그러면 뭐 이제 관, 관상학적으로 강한 관, 관상이 있어요. 여자들, 남자들도 억세게 생긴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음.
그러면은 이게 딱 봤을 적에, 아, 저 사람 우리 이제 봤을 적에 어른들은 이제 많이 살아보셨잖아.
네네네.
그럼 대체적으로 저런 관상을 가진 사람들은 왜 혼자 산다든지 외롭게 산다든지 아니면 왜 가부상이라든지 호래비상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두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른들은 아, 저렇게 생긴 사람들이 인생 굴곡이 많더라.
음,
어, 억세게 생긴 사람들이 있어요. 어, 살이 세다 그러지.
음.
얼굴에도 살이 센 관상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걸 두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관상도 사, 인생을 사는 거에 따라서 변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적에는. 재수가 올 적에는 관상도 변해요. 왜냐면은 얼굴이 편안해져요.
어, 예, 그런 거 있네요.
어, 그리고 운이 없을 때는요, 어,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 찌들거든.
네네.
저절로 <laughs> 왜 사람이 스트레스 때문에 저절로 얼굴 초췌해진다고. 안색도 어두워지고. 왜? 신경 쓰니까.
네네.
신경 쓰면 또 어떻게 돼?
머리 빠지고.
스트레스 받지, 그지?
네네.
피부도 까칠해지지. 그 다음 또 어떻게 돼요? 기운도 없어져요. 그 다음 또 어떻게 돼? 몸에 병 온다. 그죠?
네네.
모든 게 한꺼번에 몰아치는 거예요, 쓰나미처럼. 그 운이 올 때는 저절로 왜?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니까 얼굴도 밝아지고 안색도 밝아지고 또 목소리 또 하는 일 잘 되니까 힘도 나고 또 포켓에 돈이 있으니 또 밖에 나가면 자신감도 생기는 것이고 또 내가 돈이 있으니까 사람도 많이 끌는 것이고 어, 그 기운에 이제 기운이 이제 에너지가 넘치는 거지. 그렇게 지금 변화, 변하는 거예요. 사람이. 괜히 또 돈이 있으면 어때? 사람이 옷도 잘 입어지잖아.
네네.
그럼 사람들 눈에 또 어떻게 보여? 멋있어 보이거든.
사람의 위치가 사람을 만들거든요.
네.
환경이 사람을 만들어요. 똑같이 생긴 사람이, 만약 감독님이 지금 영상 감독님이잖아.
네.
만약에 큰 엔터 회사의 회장님이라 생각하면 인기가 또 어떻게 했어요?
네. 아우.
여자들 줄줄 따르겠지요.
네, 그렇죠.
그지요?
네.
그래, 바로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사람 <laughs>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좋으면 이제 좋아지고, 네.
음. 관상도, 예, 관상도, 관상도 좋아져요. 어.
그러면 처한 상황이 안 좋았을 때는 안 좋아지는 거는 이제 저도 경험을 해봤으니까 맞는 말인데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관상을 좋게 하려면 어, 내가 처한 상황이 안 좋더라도 이제 밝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런 노력을 하면 좋아질 수는 있는 건가요?
음. 음. 지금 내가 상황이 안 좋더라, 안 좋더라도 밝게 하려고 하, 해도 잘 안 되지요.
음,
<laughs> 노력은 다 하지. 되던가요, 그게 잘? 잘 안 되지.
네. 네.
현실이 그런데. 말은 잘하지. 밝게 사세요. 어? 예, 뭐, 편안한 마음을 먹고 하세요. 하지만, 지금 말은 지금 안 그러니까, 열체 주고 파이고 지금 막 하는데, 생각은 그렇게 하지. 현실이 안 그런데 내가 어떻게 얼굴에서 뭐 근심이 가득한데 어떻게 그래 되노, 그게.
그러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거잖아. 좋아질 수 있는 그때 가서 좋아지지 말고 평소에 많이 닦아놔라. 사람의 위기의 순간에 어, 우환이 없어야 된다. 그러면은 큰 우환이 안 닥치잖아. 뭐 그럴 때 초췌해지지 않, 그런 우환 안 닥치게 하면 걱정거리가 안 생기진 않지만 덜 생기잖아. 그죠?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도 얼굴이 맑아져요. 편, 왜? 상황이 편안해지면 얼굴도 저절로 맑아지는 거거든. 관상도 편안해지는 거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관상도 편안해지는 거예요. 얼굴이 편안해, 편안해져야 재수가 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아까 재물, 지금 우리가 이상한 쪽으로 좀 돌아갔잖아. 어, 재물이 줄줄 새는 관상.
음,
일단 코가 아무래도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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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그렇다. 뭐 얼굴 껍데기 얇다. 우리가 그래서 그래서 따질 것 같으면은 이게, 이게 오목해야 되거든. 얼굴이 오목해야 되고 어 해야 되는데 이게 딱 디, 디비지는 관상이 있다. 얼굴형이 그런 형은 이제 이제 재물이 샌다. 이제 그런 상을 두고 이제 이제 재물이 없는 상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요즘에는 뭐 성형을 하면은 다 그렇게 하나요? 관상학적으로는 멀어지는 것들이 다 성형학적으로 예쁜 관상이에요.
음.
그잖아. 관상학적은 턱이 이렇게 좋아야 돼요, 밑에가. 하지만 어, 예쁜 관상은 이런 관상이 아니잖아.
그렇죠. 사각턱 싫어하죠. <laughs> 주, 주걱턱?
사각턱이 아니지. 이게 도톰하고 어, 하관이 좋아야 되거든.
음,
근데 예쁜 얼굴은 그죠?
네.
브이라인이잖아.
그렇죠.
아, 관상학적으로는 안 좋아 그게.
음,
그릇을 갖다가 딱 세워놓으면 어떻게 돼?
또 넘어지죠.
뾰족하면 어떻게 돼요? 무, 물을 받쳐놓은 뾰족한 그릇은 어떻게 돼요?
넘어지죠.
제, 재물을 갖다가 그 그릇은 쏟아진단 말이야.
그럼 안 좋잖아.
네.
그릇이 이렇게 이게 동그랗고 두툼해야 안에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물, 물이 재물이라 하면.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잖아요. 코도 마찬가지야. 뾰족한 코 좋잖아. 아까 감독님 이야기도 두툼하고 여기 살집이 있고 콧구멍이 안 보이고 요런 예, 마늘코처럼 요런 코가 코가 크다고 또 좋은 게 아니거든. 그런 코가 재물이 있는 코인데도 요즘에 어때요? 전부 다 아주 막 칼날 여기 여기다가 사시미 칼 여기다 넣어놓은 것처럼, 그죠?
네.
에이포 용지 딱 여기다 갖다 대면 바로 잘린다 요즘에. 맞잖아.
네.
<laughs> 그런 코에다가 눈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어느 이제 쌍꺼풀 뭐 없는 눈이라 다 나쁜 눈은 아니잖아요. 다 일률적으로 그렇게 생겼잖아. 그런 얼굴이 관상학적으로 그렇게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도 다 그렇게 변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다 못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여기 구독자 신도님이 재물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재물이 줄줄 새는 관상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 주셨는데요. 아마 제가 이 유튜브를 답을 드리면 거울을 집 앞에 딱 준비하고 계실 거야. <laughs> 내가 얘, 내 이야기와 비교하려고. <laughs> 그거 비교하지 마시고 <laughs> 가까운 절에 열심히 가셔서 기도 많이 하세요. 기도 많이 하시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그렇게 하면은 재물이 들어옵니다. 관상이 다는 아닙니다. 그렇게 아시고 생활을 열심히 노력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도연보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